마음이 힘드시면 교회로 오세요. <laughs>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우리 현대인들이 가장 추구하고 있는 쉼, 사실 그 다음이 있거든요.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지고 내게 와서 배우라라고 <laughs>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교회는요, 그냥 와서 앉아 있기만 해서 쉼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는 게 쉼이라는 거예요. 데살로니가 사람들 가장 세속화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그 도시에 교회로 서게 된 겁니다. 자, 이때 이 새로운 공동체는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됩니다. 예수를 믿고 살아갈 것인가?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것인가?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세상의 박해와 조롱과 시험과 유혹이 그 즉시 찾아오기 시작합니다. 이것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마주한 현실입니다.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기대 이상으로 성장했습니다. 이 새로운 공동체에 세 가지가 있기 때문이에요. 믿음의 역사, 사랑의 수고, 소망의 인내.